올림포스 꺼내보세요. 시연이, 하랑이, 하은이, 하선이는 혹시 나 이거 말하는 도중에 다 하면은 단어 좀 보고 있어? 이 32쪽. 야, 너네는 예비고일이지만 나랑 그래도 거의 승한 여름부터 하고, 그치? 너네도 너무 추워지기 전에 왔잖아. 근데 애들 이제 막 들어오는 애들이 막 있잖아. 걔네가 날 모르잖아. 나랑 <laughs> 안 친하잖아. 무섭대. <laughs> 너무 무섭대. 그래서 내가 웃어? 듣지 마, 너. <laughs> 그래서 내가? 내가 무섭다고? <laughs> 그래서 따로 상담하면 울까 봐. <laughs> 울어버리면 어떡하냐? 내가 일부러 말을 좀 살살 하는데 그래가지고 신경 쓰고 있는데 그래도 좀 무서운가 봐. 자, 봅시다. 답 몇 번이야 이거? 주제. 5번. 혹시 헷갈렸던 선택지 있어? 성욱이 5번 했어? 어, 승아 5번 했어? 헷갈렸던 선택지가 있나요? 그러면 질문을 바꿔서 왜 5번이어야 해?
과학적 발전에 대한 얘기랑 뭔가 약사 그런 전문직 그거에 대한 얘기가 있어서
어, 어.
그거가 같이 있는
같이 있는 게 5번이야. 오케이. 자, 봐봐. 앞으로는 이제 우리가 잘 챙겨야 될 게 문제 풀 때, 어, 선택지를 보면 내가 흔들려, 마음이. 알겠어? 어, 우린 이제 답을 다 맞춰야 되기 때문에 선택지 보면 마음이 흔들리니까 선택지 보기 전에 글을 읽고, 아, 근데 이런 방법도 있어. 선택지부터 읽고 들어가. 이런 사람들도 있거든? 근데 어쨌든 우리는 일단 지금은 정석으로 연습하는 게 맞으니까 글을 읽은 다음에 키워드를 뽑아내고 그게 있는 거를 찾아. 알겠죠? 그러면 이제 안 되는 걸 고르란 말이야. 1번에 뭐 때문에 안 되냐?
Historical, 그렇지. 뭐 역사적인 얘기 그런 건 아니고요. 그리고 예방이라고는 하긴 했지만 뭐 예방적인 것에 대해서만 얘기하진 않았어요. 그쵸? 그 다음에 2번은
시,
아까 위에서 계속 얘기했던 게 글이 의사들의 뭐가 높아져?
지,
지위가 높아진다 했잖아. 그것만 생각하면 이게 맞다고 볼 수가 있단 말이야. 2번 선택지를. 그쵸? 근데 답이 일단 5번이니까 5번 한번 봐봐. Statues 앞에 enhanced 있으니까 이것도 괜찮아요. 그쵸? Medical profession 얘도 괜찮아. 그치? 근데 여기서 왜 5번이냐? Scientific methods가 들어가 있잖아. 2번은 그게 없어요. 그쵸? 5번은 그게 있단 말이야. 키워드가 있는 걸 골라야 되고. 3번에 disconnection 때문에 안 되고 4번에 alternative 때문에 안 되는 거죠. 여기까지 괜찮아? 오케이. 자, 볼게요. The introduction of scientific methods into medical practice transformed the profession as well as its objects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전체 문장 본동사가 transform 얘가 되겠죠? 응. 도입이야. 뭐의 도입이야? 과학적인 방법을 어디로 도입시킨 거야?
음식,
의학적인 어떤 실행으로. 그치? 어. 승아, 여기 앞에 불 좀 꺼줄래? 잘 안 보인다. 자, 그러면 봐야 되는 게, 아, 과학에서 의학으로 뭔가 도입이 됐어. 그걸 체크하셔야 되고. 자, 그게 변형시켰어. 뭐를 변형시켰냐? The profession입니다. Profession 뭐라고 해석했어? 전문직, 그렇지. 근데 뒤에 as well as 나와 있죠. 뭐뿐만 아니라 그것의 뭔가 목적뿐만 아니라 전문직까지도 변형을 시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 지금 어법상 어색한 걸 고르는 게 원래는 있었는데 A는 해당이 안 되죠? 그쵸? 오케이, A가 아니라 B가 어색한 거였어. 그럼 얘는 지금 문제가 없는 거야. 그쵸? 19세기 후기까지만 하더라도요. 의사들은 were not required. 어떻게 요구되지가 않았대. 뭐 하도록 요구되지가 않았냐? To have studied. 공부했었기를. 여기서 to 뒤에 have pp 나온 거 주의해야겠죠? 왜 이게 나왔어 지금?
의사가 되기 전
그렇지. 의사가 되기 그 전에 시점을 가리키고 싶은 거야. 그치? 그래서 to 부정사 뒤에 have pp 사용해가지고 그 이전 일 과거 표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저 were는요, 뭐랑 병렬이야?
이건
앞에 있는 본동사 were이지. 그러니까 동사가 두 개인 거야. 1번이 were, 2번이 뒤에 있는 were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의존됐었대. 의사들이 의존됐대. 뭐를? 주로 뭐 하도록? Provide comfort and guidance to their patients. 그들의 환자들에게 위안, 위로와 그 다음에 뭔가의 지침, 안내를 제공하기 위해서만 그렇게만 의지가 됐었대. 언제까지?
19세기 후반까지는 그랬대요. 그치? 맞아? 어. 그러면 그 뒤에서는 바뀌었어. 어떻게 바뀌었어? scientific methods가 뭔가 도입이 됐다는 얘기로 바뀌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profession까지도 영향이 가야 되는 거야. 그쵸? 자, as the practice of medicine shifted from cure to prevention. 요것도 아마 오른쪽에 빈칸 채우는 거 있을 겁니다. 그죠? 실행, 의학 실행이 바뀌었어. 치료에서 예방으로 바뀌었어. 치료뿐만 아니라 이제 우리가 예방을 해야 돼. 자, 그런 상황에서 의사들은요, were not expected, were now expected. 이제 예상된대요. 뭐 하도록?
많은
결과를 제공하도록. 뭐에 근거해서? 과학적 증거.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는 의학에서 과학도 신경 쓰는 단계가 왔어. 그래서 얘가 포인트죠. 과학적 증거에 기반해서 어떤 결과를 내도록 기대가 된답니다. 의사들이요. 됐어? 자, 그 다음 뒤에는 as는 전치사예요? 접속사예요? 전치사겠죠. 뒤에 명사입니다. 내 말은 여기까지 중에 지금 동사 없단 얘기야. 그쵸? 자, 결과로서 이러한 접근에 대한 결과인 거야. 그쵸? 근데 또 어디로의 접근이야? 어떤 지식의 형태인 거야. 그치? 근데 그 지식은 또 어떤 지식이야? Beyond the understanding of the general public. 일반적인 대중들의 그 보통의 이해 수준 있지. 그걸 넘어선 지식의 이해 수준이라는 거야. 맞아? 지금 왜냐면 계속 과학적 얘기하고 있죠. 오케이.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전문적이게 돼버렸어. 일반인이 접근하기 힘들게 돼버렸어. 이 얘기입니다. 승아, 이해돼요? 오케이. 자, 그런 결과로서 더 많은 권위 그리고 힘이 was granted, 주어졌대요. To the medical profession. 이 의학 전문직에 주어졌대요. And the nature of the doctor-patient relationship changed. 그리고 이 의사와 환자의 이 관계가 어디 갔어? 관계에 대한 본질이 바뀌어 버렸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19세기 후반을 기준으로 그 전에는 이랬는데 그 다음엔 이랬다, 이렇게 바뀐 걸 보시면 되는 거죠. Once source, 야, 여기 무슨 배열하는 거 있지 않았냐? 이제 나와요? 아, 거기에 요건가 보네요. 가 아니라 그 다음 문장이죠. 오케이. 그럼 요거는 뭐였어, 원래? 문제가? 어법 문제가? 여기를 what이라고 써놨었지. 그치? 그럼 얘가 지금 what이 아니라 that으로 바뀌었어. what이 왜 안 된다는 얘기야? that이 뭐니까? 접속사 that이니까. 자, the source of disease, 한 질병의 뭔가 원인이 was identified. 여기서 identify는 해석이 어떻게 돼? 확인되다. 어. Identify가 식별하다 의미가 있었죠? 여기서는 확인되는 거야. 질병의 원인이 확인되면 환자들은 기대했대. 뭘? that절의 내용을 기대한 거죠. 그래서 여기선 that이 접속사 that으로 나와야 되는 거고. 의사들이 어째야 돼?
치료해야 된다라고 기대를 한대요. 여기까지 괜찮아? 어. 우리 아마 저기 클리닉 할 때 그거 하지 않았어? Should 그거 언제 했어? 지난주에 했어? Should 생략 했었지? 지난주에? 맞아? 어. 요 해당돼 그거에? 내 말은 요 that 생략할 수 있어? 왜? 아니, that 생략이 아니라 미안 미안. Should 생략할 수 있어? 안 돼. 승아는? 요 should 생략할 수 있어? 있어? 성욱이는? <laughs> 다수결로 간 거 아니지? <laughs> 주아 어떻다고? 안 된다고? 안 돼요. 승환 된대요. 성욱이 된대요. 성욱이 왜 돼?
약간 기대하는 거에 당위성이 있지 않을까요?
기대하는 거에 당위성이 있어요. 자, 오케이, 그 얘기가 나온 김에 씁시다. 오른쪽에다 쓰세요. 빈 공간 나 지금. 크게 이렇게 네 개야. Suggest, demand, insist, recommend가 동사 자리에 나왔을 때 그리고 난 다음에 뒤에 that절 네. Should 생략 가능. 뭐뭐 해야 한다의 의미를 포함하고 있는 동사들이기 때문이에요. 그쵸? 됐어? 그럼 쟤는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Should 냅둬야 돼요. 자, 넘어갑니다. 배열한 거 맞았나 한번 보세요. 어머나, 지우개가 없네. 자, 게다가 those doctors with scientific training. 그러면 이제 요즘 세대에 맞춰가지고 과학적 그게 탑재되는 의사들을 가리키는 거겠죠? 자, 그런 의사들은요, were now 이제는 distinguished 된대요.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구별된다는 얘기지. 뭘로부터 다르게 취급을 되냐, 받냐? From a range of alternative healers. Alternative, 대안의 healer 뭐야? 치료자. 대안의 치료자들로부터 이제 뭔가 다른 취급을 받는다 이 얘기야. 왜? 과학적 트레이닝을 받았잖아. 그쵸? 여기까지 괜찮아? 자, 그런데 이 alternative healer가 뭔지 뒤에서 지금 설명해주고 있는 거야. 맞죠? 쌍콤마 있으면 내가 가로채라 그랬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지금 이 alternative healer에 대한 수식입니다. 어떤 사람들?
나와 있네. 유사요법 의사 그리고 조산사와 같은 그러한 그 사람들은 그러니까 scientific training을 받았다, 안 받았다? 안 받았다가 되는 거야. 됐어? 오케이. 그 사람들과는 다르대요. 자, 그래서 어떤 결과로 이어지냐 분석합니다. Resulting in an elevation in the eyes of the public of the status of the profession. 이거 지금 주제랑 관련 있는 거죠? 오케이. 자, elevation 뭐예요? 상승. 뭐가 상승해? 누구의 눈에? 대중의 눈에. 어떤 게? 지위가, 전문직으로의 지위가. 뭐와 비교해서? 다른 치료법, 그치? 과 비교해서는 이제 이 전문직으로서의 의료인의 지위가 상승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오케이. Which persists today. 그게 오늘날까지 지속이 된대요. 그러면 persist 뒤에 s가 붙은 걸로 보아하니 저 which는 계속적 용법으로서 선행사가 앞절을 가리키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됐어? 그럼 여기서 만약에 요거 딱 빼면은 오히려 더 안 되는 거지. 그렇지 않아? 그럼 제 선행사가 뭐 이런 걸로 가버리면은 오늘날까지 유지된다 그렇게 가면 안 되는 거잖아, 내용상. 맞죠? 그래서 여기 s가 반드시 붙어 있어야 됩니다. 이해되시나요? 오케이, 좋아요. 자, 답 체크 한번 해볼게요. 오른쪽에 1번 빈칸 medical 요건 어렵지 않죠? medical. 그 다음에 2번에 comfort, from cure to prevention, 그 다음 more power and authority 권위, 그리고 5번 the public of the status 지위. 자, 영영풀이에 해당하는 거 1번 승아 뭐예요? Profession. 오케이. 2번은 grant 주다, 수여하다. B that으로 고쳐야 되고 요거는 확인했어요. 배열. 오케이. 넘어갑니다. 다는 안 해요, 우리. 2번으로 가요.
시점은 끝나고
어, 답지 이따 줄게. Suggest, demand, insist, recommend 외워라. 종종 나와, 저거는. 요거 아마 이주하다 동사 내가 얘기한 적 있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냐? 이민하다, 이민, 이민 가다, 이민 오다? 얘기한 적 있지? 있어, 독해할 때. 있지, 승아야? 여기서는 이민 가는 거 나왔어? 이민 오는 거 나왔어? 이민 오는 거, 이민 오다 뭐라고 나왔어? Immigrate. 이민 나가는 건 뭐야? 그래.
그것의 기본이 되는 단어도 맨 위에 나왔어. 뭐야? Migrate. 이건 무슨 뜻이야? 이동. 이주하다. 그쵸? 그래서 보면서 너희들도 생각이 났기를 바랍니다. 자, 일단은 주제로 가장 적절한 거 얘도 마찬가지야. 전체 그래서 키워드 찾아야 돼. 일단 이민자에 대한 얘기를 했어. 그쵸? 이민자 아니면 그들 후손에 대해서 얘기를 했거든? 근데 그 사람들이 뭐 어쨌다고?
충분.
특출나는 게 뭔가 있어. 그쵸? 그래서 뭘 해냈어. 뭔가 위대한 일을 해냈어. 그치? 그럼 그 세 가지 키워드가 나온 걸 찾으면 돼요. 답 몇 번? 2번입니다. 그쵸? The role of immigrant population in job creation. 일자리 창출을 해낸다까지 보시면 되겠죠. 자, 첫 문장부터 보겠습니다. 자, those 사람들이야. 어떤 사람들이야? Who migrate out of poor country. 어디로 갔어? 그렇지. 여기까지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뭐 할 필요가 있대요. 근데 보니까 뒤에 저거를 병렬시킨 것 같아. to부정사의 동사 원형을. 맞아? 체크해왔어? 그쵸? 맞아? 1번 to have the money. 2번이 you have로 보시면 되겠지. 맞냐? Need to have, 그 다음에 need to have the grit 이렇게 보면 되겠죠. Grit이 뭐야? 근성. 그렇지. 일단 첫 번째로 돈이 있어야 돼. To afford the cost of travel. 그 여행비를 감당할 그런 돈이 있어야 되고 첫 번째. 그리고 근성이 있어야 돼. 맞죠? 아니면 the advanced degrees. 학위. 그치? 오케이. 더 전문 학위가 있어야 돼요. Required to. 야, 그러면 저 required는 PP로서 지금 수식하는 거란 말이야. 뭘 꾸며주고 있어? 근성. 아니면 뭐 앞에 그냥 앞에를 다 가리켜도 되겠죠? 아니다. 근성으로 봅시다. 그치? 근성이겠네요. 어떤 근성이야? 앞으로 가요. 극복하는 거야. A system of immigration control typically loaded against him. 자, 이민 통제 시스템이 있을 거 아니야? 이민자들에게 조금 더 힘들 거 아니야? 그쵸? 자, 그런 시스템인데 그게 보통은 loaded, 부담이 된대요. Against him, 그들에게. 이렇게 보시면 되겠지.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말하고 싶은 거는 PP를 이용해서 계속 뒤에서 앞으로 후치 수식해주고 있어. 그래서 문장을 길게 늘리고 있어. 여기까지 괜찮아? 첫 번째 돈이 있거나 두 번째 근성이 있거나 이민자들은 그런 요건이 좀 필요하다.
자, for this reason, 이러한 이유로요. A lot of them bring exceptional talents. 그들 중 다수가 뭘 가지고 있어? 아주 예외적인 뭔가의 재능을 가지고 있대요. 예를 들어서 어떤 것들? 스킬, 기술, 야망, 인내, 아니면 체력 등 뭔가 이렇게 특출난 것이 있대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 that절이 또 마찬가지로 꾸며줍니다. 이 that절이 꾸며주는 대상이 뭐야, 그러면? 탤런트로 가면 되겠죠. 오케이, 그래서 형용사, 형용사 계속 나와요. 자, that부터 어디까지야? 끝까지로 보시면 되겠죠. 첫 번째, help them become, 그들이 되도록 돕는 거야. 일자리를 만들어내는 사람이 돼버려. 그 다음에 아니면 raise children, 애들을 길러. 그쵸? 그럼 여기서 raise는 뭐랑 병렬이야? become이랑. 그렇지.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아이들을 길러. 어떤 아이들? Who will be job creators. 그러니까 그들의 부모가 된다 이 얘기죠. 후손이 조금 더 좀 특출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report by the Center of American, 야, 이게 뭐야? 이 단어 본 적 있지? 기업가 정신. 기업가 정신이라는 뜻이 있어요. 단어장이 없어? 처음 봐?
있어요. 있을 텐데.
옛날에 뭐 어떤 단어장에도 외운 적 있지 않아? 여기 안 나와 있더라도?
아, 음,
몰라? <laughs> 이건 알고 계세요? Entrepreneurship 해서 기업가 정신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 자, 아무튼 이 미국의 기업가 정신의 어떤 센터에 의한 그런 보고서가 found, 알아냈대요. 뭐를? that절을. 어디까지야? 끝까지겠네요. 2017년에 여기서 out of는 뭐뭐 중에란 뜻이야. 가장 큰 500개의 미국 회사들이야. 그쵸? Revenue 하면 나와 있습니다. 뭐라 나와 있어? 수입에 의해서 이제 보고가 나왔는데, 자, 그 중에 500개 회사들이 중에서 쭉쭉쭉 나와 있어. 43%가 were founded or co-founded. 43%의 회사들이요. 설립이 되거나 아니면 공동 설립됐대. 그쵸? 누구에 의해서? 이민자들에 의해서. 아니면 이민자들의 아이들에 의해서. 아시겠어? 그러니까 그 많은 기업들을 세운 사람들 중에 한 50% 정도지, 40%니까. 그치? 43% 정도는 이민자들이 세운 회사다 이 얘기야. 그러니까 그들의 재능에 의해서 회사가 만들어졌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겠지, 여기서는. 응. 게다가 immigrant founded firms, 이 기업가들인데 이민자 출신의 회사들은요. Account for, 여기 뒤에서는 그냥 계속 나열 아니냐? 그죠? 쭉쭉쭉 그냥 예시 설명하고 있는 거야. Account for, 차지하다라는 의미로 쓰여요.
Top 25개 회사의 52%를 차지하고 또 top 35개 회사들 중에 57%를 차지하고 또 9 of the 10 30 most valuable brands 다 그냥 좋은 걸 차지한다는 내용이죠. 그 뒤에는 뭐야? 이름까지 들면서 좀 더 자세한 예시. 맞아? 회사를 지은 뭐 헨리 포드가 누구의 Irish 이민자였고 스티브 잡스는 biological 친아빠가 시리아 사람이었고, 그쵸? 그 다음에 서지 브린은 was born in Russia 사람이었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네요? 요것도 답 찾는 건 어렵지 않았을 거야. 밑에서 이제 쓸모없는 걸 다 지워보자면 1번 선택지 reforming 아니지. Reforming 지우고 그 다음 3번에 뭐 right 권리 따지지 않았어요. Right 지우고 4번에 strategy 전략 같은 거 얘기 안 했습니다. 그쵸? 5번에 isolation. Isolation 무슨 뜻이야? 고립, 독립 아닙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어법에 맞는 거는 일단 A의 them이었고요. 여기서는 지금 저거 뭐야? 재귀대명사가 나오려면 주어랑 목적어랑 같은 대상이어야 되는데 얘는 애초에 that절이 형용사절이기 때문에 그럴 수가 없죠. 그죠? 오케이. that에 가리키는 게 뭔지를 한번 보세요. 그 다음에 B는 found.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은 found가 find의 과거형인 거고 found는 과거 시제가 어떻게 생겼어? 설립하다의 found는 find 찾다 발견하다가 과거 시제가 뭐야? Found잖아. 근데 found가 동사 원형인 게 무슨 뜻이야? 설립하다. 이거 과거 시제 어떻게 생겼어? Founded. 지금 그거 물어보는 거야. 어, 그거 물어보는 거야. 자, 질문에 알맞은 답. 질문이 뭐야? 밑줄 친 부분이 뭘 말하는 거냐? 그거는 제공하는 거다. 성공적인 예시들을. 우리말로 따지자면 빈칸에 뭐가 와야 되냐면 어떤 개인들이야. 그쵸? 이민자 출신의 개인들. 근데 그 이민자들이 뭔가 대단한 업적을 세웠어. Job creation 영향을 줬어. 요런 뉘앙스가 있으면 됩니다. 오케이? 요거 이따가 한번 체크해 보세요. 됐
1번 B가 답이 뭐죠?
어떤 거, 어떤 거?
1번 B가 답이 뭐죠?
1번에 B, found. 어, found. 왜냐면 report가 주어니까. 그쵸? 오케이. 뭔가 사람이나 기업이었으면 founded가 됐을 텐데 주어가 누군가에 따라서 여기서 발견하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서술형, 논술형 practice 다 해봤지? 37, 8쪽 해오셨죠? 네. 지금 앞에 혹시 오답 안 돼 있는 거 싹 다 하고요. 유닛 7까지 오답을 싹싹싹 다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하랑아, 정신 차려라. 쟤는 왜 엎드려 있어 계속?